널 절대 놓아주지 않을 거야. 어. 와. Kidding, kidding, yes, 아예, 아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와. 모니터 위치를 바꿔가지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래 위치가 어땠냐면 여기 있었어요. 네. 어때요? 괜찮나요? 너무 얼빵 느낌 났다고요? 제 말은 원래 여기 있었고 캠은 어저께 영상 편집한다고 여기로 왔다고. 그러니까 방송 때는 이렇게 돼 있었어 원래. 원래 이랬어요. 몽마몽몽 미몽 미몽마 I want you 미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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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몽 미몽마 마미 모 마마 마마 미미 모미 마마 모 미모 미모 미. 저도요. 저도 하각 넓은 게 좋아요. 일본어 공부했어요. 일본어 공부 뭐 했는지 맞춰보세요. Yes, 독학, yes. Study myself. 그게 그건가? <laughs> 어떻게 알았죠? 히라가나 외웠습니다. 맨날 저보고 일뽕이다, 일뽕이다 이러는데 진짜 일뽕이면 히라가나를 어제 외웠을까요? 어제 히라가나를 외웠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본인이 히라가나도 모를까요? <laughs> 일본인인데 세상에 히라가나를 모르는 일본인이 있을까요? 이상입니다. 아, 귀가 너무 아파. 내일 병원 꼭 가야지. 아. 제가 계속 이어폰을 너무 자주 오래 쓰니까 미국 사람이고요. 그러면은 미국 사람인데 글자를 못 쓰는데 중국어는 쓸 수 있고 그런 사람이 있냐고. 한국어를 누구보다 잘 쓰잖음. 나 그리고 국민학교 출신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니까 내가 그래서 고민하는 게, 아, 마법 천자문을 봐야 되나? 아무튼 이어폰을 너무 자주 쓰니까 귀가 아프고 가려워가지고 귀를 팠거든요? 귀를 팠는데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안 나오니까 답답해서 계속 팠어. 상처가 났어. 상처가 나가지고 또 더 가려운 거야. 고막이라고요? 그래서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비인후과 가려고요. 완전 지금 안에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귓구멍 안이 내 생각에 귓구멍 안이 지금 넝마가 됐을 거야. 넝마가. 이거 어떡해? 석션 해야 된다고요? 석션 할 때 아파요? 석션 해본 사람 빨리 후기 알려주세요. 이상한데 김밥 붙었다고? 아, 내 생각엔 모르겠어. 지금 아무튼 난리가 났어 지금. 지금 그냥 난리 부르스고 내 생각에 이비인후과 가면은 예상하는 의사 선생님 대사. 내 이비인후과 10년 생활하면서 이렇게 지독한 구멍은 처음 봤어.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하, 걱정돼. 고막 찢어졌다고요? 선생님, 고막 찢어지면, 에? 네, 제가 모르겠어요? 에? 앞으로 직접 하지 마세요 이럴 거라고요? 그러고 끝나면 다행인데. 석션할 때 뇌까지 빨려 나가는 기분이라고요? 아이씨. 근데 귀가 너무 아파. 너무 잘못 건드렸어 지금. 나 아무튼 지금 상처 났어. 100%. 근데 피는 안 나. 아, 그니까 피가 안 나. 피는 안 났는데 뭔지 아시죠? 약간 진물은 나고 있는 느낌? 그냥 잘못 건드려서 염증 난 거예요? 아, 염증, 염증. 맞아요, 염증이에요. 아, 어릴 때 이비인후과에서 귀 팠는데 1층 내려오니까 피가 철철 나서 다시 올라왔다고요? 아이씨. 나중에 그거 피가 흥건하게 안 나오는데 나중에 파보면 굳어서 피김밥 나온다고요? 아, 쉣! 아, 나도 모르게 소리 질렀다. 아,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쉣인데 억함? <laughs> 지금 너무 쉣인데? <laughs> 별거 아니라고요? 아, 왜 그래? 아, 그러고 보니까 근데 나는 긁었다 생각했는데 귓밥이 귓구녕 입장에서 찌른 거라면? 안 건들면 된다고요? 이미 건드려서 잣댔는데? 지금 아픈데? 피깃밥 나올 때 쾌감 쩔겠다고요? 아, 왜 저래 진짜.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아, 안에 찰과상 났을 거라고요? 아, 무서워. 아, 난 병원 가서 혼나기 싫어. 아, 혼나기 싫어. 아, 만지고 싶어. 아, 너무 간지러워. 간지럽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막 피부가 이런 간지러움이 아니라, 연고 좀 이따가 바를게요. 아, 잘못 안 켰어요. 지금 4승 14패거든요? 4승 14패여가지고 이겨도 점수가 뜨고 져도 점수가 떠요. 그리고 또 화나는 일 있어요. 포코가 나한테 메시지 보냈는데 다이아 1 찍었대. 다이아 1 찍었대. 나는 지금 이 판 끝나면 골드인데 골드 확정인디. 알고 보니까 내가 착각한 거였잖스. 그래서 구라가 뭐 왕구라였냐고. 왕구라는 아니었잖아요. 쫑구라였잖아요. 쫑구라. 알고 보니까 4승 13패였잖아. 4승 14패인 거 같이 봤잖아. 요즘 잘 올라간다고요? 저런 것도 저 잘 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지 뭐가 잘 올라가죠. 잘 올라가지는데 나만 점수가 이러냐? 친구의 희소식이 화나는 게 아니라 배 아픈 겁니다. 나 오늘 포켓몬빵 준비했어요. 그냥 우리 동네는 그냥 그거밖에 없어. 꿀단지 포켓몬. 반달 가슴곰, 깜지곰, 깜지곰. 깜지곰, 로켓단, 이슬이 초코파운드. 세 종류밖에 없음. 진짜 shit, what the fucking shit, the fuck the shit. EV 개 추천한다고요? <laughs> 별로 나쁜 말 안 했는데요? 아, 나쁜 말인가? 제가 그 유튜브 알고리즘 타고 뭐가 올라왔냐면, 님들 미드소마 보셨어요? 미드소마? 미드소마 굉장히 밝고 불쾌하잖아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진짜 밝고 불쾌해요. 굉장히 이 마음속이 근질근질거리면서 되게 불쾌하거든요. 진짜 불쾌한데 약간 소우 볼 때도 내가 그랬어요. 소우 볼 때도 되게 불쾌했어.
아, 저 개소리를 내가 언제까지 듣고 있어야지 하는 느낌? 그러니까 감독의 개소리 말고, 그러니까 감독이 그 영화를 통해서 개소리를 하는 게 느껴질 때가 있고, 그게 내가 드라마에서도 그러잖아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드라마가 그냥 캐릭터가 캐릭터로서 움직이면서 그 스토리를 다 보고 난 다음에 깨닫는 게 나은데,
29개월 기념 리액션 해주세요.
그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을 굳이 배우의 입을 통해서 장황하게 막 연설하듯이 막 훈수 두듯이 막 되게 막 뭔가 인생을 가르치려고 하는 게 난 너무 싫다고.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되게 그 세계관이 구축이 돼 있고 그 세계관 안에 나를 집어 넣어놨는데 그 안에 캐릭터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있으면 되게 불쾌하고 기분이 더러워요. 기분이 더러워가지고 보고 있으면은 아, 왜 이렇게 불쾌하지? 맞다. 불쾌하라고 만든 거지? 아, 왜 이렇게 불쾌하지? 아, 맞다. 불쾌하라고 <laughs> 만든 거지? 약간 이런 느낌. 소우랑 미드소마 약간 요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굉장히 불쾌한데 그 미드소마 감독의 단편 작품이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단편작 무슨 어쩌고저쩌고 가족의 기묘한 일 이야기. 무슨 예를 들면 댄비네 집에서 벌어진 기묘한 일들. 약간 이런 제목. 요런 제목이었어요. 요런 제목이었는데 안 봤는데 뭐냐고요? 이야기 하면 안 돼. 하면 좀 그러실걸요? 기묘한. 기묘한. 안녕하세요. 맞아요.
모리슨, 당신의 고향은 어떤 곳입니까?
굉장히 불쾌합니다. 그 감독 작품은.
춥고 바람이 몹시 부는 평원이었지.
근데 묘하게 매력 있어. 진짜 굉장히 불쾌하고 기분 더러운데 근데 매력 있어.
제 고향이랑 별반 다르지 않군요.
김요한이 아니라 기묘한!
네, 안녕하세요.
기묘한.
비스트
기묘한 이야기 4 나온 거 아니었는데 기묘한 이야기라는 영화가 있는 걸 방금 알았어요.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단편도 아, 미드소마 감독 굉장히 불쾌하겠군 이러고 딱 봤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역시나 굉장히 불쾌해가지고 중간에 껐습니다.
핵실벤 까비.
까비.
나이스. 왜 겐지
풀피잖아. 어어어.
막 튀어버렸네. 파워블락을. 겐지 물린다 우리 하나.
아, 여기 양각이네.
아, 편하다. 세상에서 제일 편하다. 이초차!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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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 따야 돼요. 그렇지.
나 왜 이럼? 어떻게 그저께 잘했는데.
오, 나이스 솔저.
아, 그저께 딱 밤새고 나서 딱 엄청 잘했는데. 뭐랄까, 정신이 날카로워졌달까?
근데 일련이 포탑인 것 같은데? 아닌가?
밤을 새니까? 존슨스 가족의 비밀. 아, 예, 예, 그런 거였어요.
힐 밴 없다 근데 아까.
아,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어어.
맞습니다. 아, 아.
오!
아!
겐지 되나? 아! 밀렸다.
아, 젠장. 잠깐, 잠깐.
나이스 부활 메르시. 자, 나 쭉 빼볼게요.
알았어요. 아니야, 열상 받았어. 나 열상 있어. 아! 나 열상이야. 아!
나 쏘다마냥 쭉 뺨. 힐 좀. 나 지금 가면 될 것 같아서 힐 좀.
아, 아. 전설조준경 진짜 뜬금없네.
우와, 이 새끼 씨발 힐 받는 거 봐.
안 주길 잘했다.
한번 먹어줘. 거점, 거점.
오케이. 올드보이 봤죠? 왜냐면 나 솔직히 올드보이 보고 근데 왜냐면은 딱 내가 올드보이를 공강 시간 때 보고 있었거든.
안 돼, 안 돼, 그게 안 돼.
대학교 공강 시간 때 보고 있었는데 지나가면서 아 땡땡땡이 땡땡땡일 때 진짜 충격적이었는데 이러는 거야.
재우면 개꿀. 재우면 힐 밴. 까비.
Shit! The fuck the what the fuck!
오, 나이스. 살려줄게.
나 몇 개였지? 그래가지고 제 진짜 핵심 그거였어요.
여기 한조궁에 맥크리궁.
그냥 진짜 완전 개핵심.
둠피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딱 듣자마자 갑자기 머리를 빵 맞은 것처럼 깨달음을 딱 얻으면서 갑자기 소름이 빠바박 돌면서 바로 그냥 껐지.
같긴 한데. 오리사로 바꿨습니다.
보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건 스포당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오, 부활 나이스. 오른쪽 위. 아이고. 까비.
올드보이 극장에서 알고 봤는데 지렸다고요? 게임 소리 줄이라고요?
자탄으로 갑시다.
아, 그러네. 이거 로보트 게임 할 때, 아, 이게 제가 쉬는 날 녹화 떴거든요? 뭐지? 필요한 영상이 있어가지고.
Nice heal ban.
당연히 나이스지.
이 빠졌다. 궁 쓸게요 바로. Nice heal ban. 왼각에 그 맥크리.
와우.
존나 아프네.
아유.
안 아프고 잘라야겠다 이거. 나이스 공.
여기 안에 누구 있어?
다 자른 것 같은데?
도와줘.
아, 거점에 있구나.
동시
나!
1라운드 승리.
총소리 달라졌어요. 배틀패스 하나도 정복 못 냈어요.
점수 1대 0.
아, 와, 아, 요즘에는 옛날 명작이라고 알려진 평가받는 영화들을 극장에서 재개봉하는 경우가 많아서 나 좋아요.
나 맛있어.
약간 좀 극장 가서, 아, 근데 진짜 우리나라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여가 시간에 대한 그게 좀 다양하지가 않잖아요. 비교적? 다른 나라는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보통 뭐
2라운드 거점을
좁은 맵이라 계속 자리할게요.
뮤지컬이나 뭐 연극 가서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거 소수고 대개는 영화 보고 카페 가고 밥 먹고 나 이게 있잖아요.
뭐 라인 나오면 오리사 하던지 뭐 딴 거 함.
이게. 딴 나라 좀 비슷하지 않나?
그대로 둔피. 꺼져! 이거 한국 봐서 힐 밴 가나? 오, 야야, 잠깐만. 야, 오, 야, 야, 아. 힐 밴 때 잡아야 됐는데. 말이 안 나왔다.
아, 나 저기서 한번 쉬고 에이, 아! 늦었다.
그 여기 자리야 힐 좀. 자리야 죽어요? 재워줘.
아, 맞다. 아, 나 줄여줄게요.
2P1 nice.
이번에 죽으면 줄여드릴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줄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죽으면은.
Push할게요. 이거 왼쪽으로 푸시하자 괜찮아.
제가 이번에 쇼츠 올렸는데 영상 딴다고 디바랑 실제 디바랑 비교하는 영상 딴다고.
주방이 돌 줄 알았다. 아, 미안. 아, 미안합니다.
나이스 타이. 아,
조심. 아이고. 야, 따면 돼 이거. 교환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뒤에 소전 있었는데.
똥 스스로 치웠습니다. 괜찮아, 더는 안 될 것 같다. 여기, 여기. 여기 입구에다 묶을게요.
잘도 살아서 나오겠다?
써줘요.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힐 밴 대박. 잘 잡고. 이게 아직도 안 죽었네.
아, 너무 아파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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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지금 이거 재워줄 수 있나, 이거? 못 살려, 몇.
어머.
오케이. 하나 더 할 수 있었는데. 원, 원, 원.
나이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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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주. 나이스.
호호! 너무 좋아!
<laughs> 내가 더 했어야 됐는데.
안 주면 같이 죽는다고.
다 따줬네. 고마워요.
아, 칭찬해주니까 기분 너무 좋당. 잠깐만요. 10데시벨 줄여야 돼. 10데시벨. 그래가지고 듀오 신청하자고요? 아, 근데 저 땀 깨매야 돼가지고. 아호! 아, 다행이다. 야, 걸쳤다. 15%보다 높으면은 상위 85%네? 아, 4에서 1 됐다고요? 4가 좋은 거야. 월급 400만 원이랑 100만 원 준다고 하면은 뭐 선택하실래요? 이상입니다. 1로 올라갔다? 님들 월급도 100만 원으로 올라가고 싶으세요? 미치겠네 진짜. 국어 1등급이요? 아니, 좀. 님들 근데 왜 언어 영역에서 국어 영역으로 바뀐 이유가 뭐예요? 수능이 왜 언어에서 국어로 바뀐 거야? 언어라고 하면 안 돼? 왜 국어가 된 거야? 국어랑 언어의 차이가 뭐야? 언어는 언어, 국어는 국어. 왜 바뀐 걸까? 혁신적이다 하는 거라고? 그건 아닌 것 같으니까.